당신을 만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 글을 읽어주는 이들과 오랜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쓰는 글은 읽는 이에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 요즘 들어 약간의 틈이 생길 때마다 불쑥불쑥 차오르는 물음입니다. 내 삶의 일부 혹은 전부와도 같은 글을 접하며 사람들은 어떤 세상을 경험하고 흡수하는 걸까? 또 나는 그들에게 양질의 치유를 올바른 형태로 건네고 있는 걸까? 하는 궁금증이 머릿속과 눈앞을 차례로 관통하곤 합니다. 몇 년째 사면이 까맣게 칠해진 골방에 들어앉아 쓰는 일만을 계속해온 탓인지 오늘만큼은 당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싶다는 속마음이 바깥으로 튕겨나오고 말았습니다. 누군가 제게 불안과 외로움은 당연한 감정이라 일러준 적이 있습니다. 사랑의 유무와는 별개로 인간은 수시로 불안하고 자주 외로울 수 있다고요. 제가 당신의 목소리를 들으려는 것도 내가 쓰는 글의 역할을 명확히 알고자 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나는 하루의 절반 이상을 글을 쓰며 보내는 사람이니까. 세상을 깊게 들여다볼 기회 또한 그때뿐이니까. 그래서 더욱 제 글을 읽어주는 당신들과 무수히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저자와 독자는 무어라 형용할 수 없는 관계로 단단히 묶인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가족과 애인과 친구에게도 쉬 털어놓을 수 없었던 치부를 허락이라도 떨어진 양 터트리듯 서로에게 털어놓을 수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귀담아 들은 서로의 치부를 타인에게 일러 바치지 않죠. 이토록 강한 믿음은 어떤 관계에서도 쉽게 발견되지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지금껏 서로를 응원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동경하고 친애하는 동안 어떠한 조건도 갖다 붙인 적이 없었습니다. 얼굴 한번 제대로 마주하지 못했음에도 셀 수 없이 많은 대화를 나눠왔습니다. 문득 그런 당신을 떠올릴 때면 애써 울음을 참는 얼굴이 되어버리곤 합니다. 오늘은 당신의 이야기를 들으며 격렬히 고개를 끄덕이고 싶은 날입니다. 저 또한 오래 참았다는 듯 여러 질문과 이야기들을 퍼붓고 싶습니다. 그간 얼마나 많이 아팠으며 또 얼마나 많이 털고 일어섰느냐고. 울퉁불퉁한 길을 넘어 어떻게 여기까지 걸어왔느냐고.
견디기 힘들고 버겁지는 않았던 거냐고. 이제 모든 것이 고해상으로 보이는 여름이 성큼 다가왔다고. 아주 바쁘고 한 줌의 여유를 내기조차 어렵더라도 우리 이 계절에 맑은 하늘 한 번쯤은 올려다볼 수 있는 사람이 되자고. 그렇게 살아내다 언젠가 반가운 자리에서 웃는 얼굴로 얼굴을 마주하자고. 향긋한 차를 마시고 맛있는 밥을 배불리 먹자고. 싱거운 대화를 진조히 주고받으며 서로에게 감사와 구원을 선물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제 글이 무척 마음에 듭니다. 쓰면서도 이따금 너무 좋아서 놀랄 만큼 저의 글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나의 글을 좋아하고 있어서 참 다행이다 하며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작품을 진심으로 아낄 줄 아는 창작자가 얼마나 행복할 수 있는지 몸소 느끼는 삶을 사는 중입니다. 사랑을 진탕 먹고 무럭무럭 쓰인 이 글들이 부디 당신의 삶 귀퉁이를 작게나마 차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느낀 행복을 당신도 한 줌 집어삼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몸도 마음도 내내 건강하세요. 또한 지나온 삶의 뒷면에 덕지 덕지 묻은 후회를 너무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빅토리아 홀트의 말처럼 좋았다면 참 멋진 것이고 나빴다면 경험인 것이라는 말을 주축으로 두고 살아가셨으면 해요. 안개 끼고 비가 오고 눈이 오는 삶 또한 나름의 고요함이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당신이 보고 싶은 마음 가득 품고 세상에 발설되지 않은 이야기들을 꾹꾹 눌러 담아 전해드립니다. 나는 당신과 이곳에서 만나 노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당신께 드리는 편지.